저는 40년 동안 한 길만 걸어온 사람입니다. 일에 있어서만큼은 타협이라는 걸 몰랐죠. 정확해야 했고 완벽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제가 틀릴 리 없다고 믿었습니다. 오히려 세상이 잘못됐다고 여겼죠. 하지만 어느 순간 그 믿음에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작은 균열이 제 모든 생각을 바꿔놓았습니다. 지금 그 변화를 이야기합니다. 저는 헨리 굿맨입니다. 영국 왕실에서 티를 관리했던 사람이죠. 제 손끝은 여왕의 찻잔을 다루던 섬세함으로 유명했어요. 버킹엄궁에서 40년간 차의 온도와 숙성, 향까지 모두 제가 결정했습니다. 그건 제 자부심이었어요. 하지만 지금 제 앞에는 깨진 도자기 찻잔과 다 쓴 커피믹스 봉지 하나가 놓여 있군요. 모카골드 마일드, 한국어로 적힌 이 작은 봉지가 제 40년 명예를 무너뜨렸다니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했던 걸까요? 런던 외곽 해머스미스의 제 작은 찻집 헤리티지 티살롱에서 모든 일이 시작됐습니다. 그날도 저는 은색 티 도구를 닦고 있었어요. 차는 침묵 속에서 완성됩니다. 불필요한 감정은 향기를 흐려요. 항상 이렇게 말하던 제가 감정에 무너질 줄은 몰랐죠. 찻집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불과 5년 전만 해도 BBC 기자들과 왕실 직원들이 줄을 서던 곳인데 말이에요. 마지막 남은 직원 메들린에게 차를 준비하라 지시했지만 그녀는 고개만 숙였죠. 손님, 없습니다. 오늘도요. 그때 문이 열렸어요. 세련된 정장 차림의 30대 여성이 들어왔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떤 차를 드릴까요? 실론, 다질링 아니면 케냐티가 준비돼 있습니다. 정중하게 인사했죠. 그런데 그녀가 물었어요. 혹시 라떼는 없나요? 아니면 테이크아웃 아메리카노라도. 제 얼굴이 굳었습니다. 마치 왕 앞에서 맥주를 찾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여긴 전통 영국차 전문점입니다. 우린 뜨거운 물을 300년 전 방식으로 다룹니다. 단호하게 말했죠. 여성은 불편한 웃음을 지으며 가게를 나갔고 또다시 정적만 감돌았습니다. 그날 밤 손녀 조앤이 찾아왔어요. 대학생이자 디지털 마케팅 전공생인 그 아이의 말이 가슴을 찔렀습니다. 할아버지, 여긴 이제 검색에도 안 떠요. 인스타그램에 계정이라도 만들자니까요. 티는 검색으로 마시는 게 아니란다. 제 대답은 완고했죠. 조앤은 화를 냈어요. 그럼 아무도 안 마셔요. 왕실도 SNS 하는 세상이에요. 우리 대화는 다툼으로 번졌어요. 제가 등을 돌리며 말했죠. 너희 세대는 속도만 있고 격은 없구나. 돌이켜보면 제 가게가 무너진 건 젊은 세대의 무관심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스스로 세상과의 대화를 끊었기 때문이었어요. 다음 날 저는 폐업 공고문을 손수 적었습니다. 본 찻집은 2024년 5월 30일부로 영업을 종료합니다. 45년부터 이어온 전통에 감사드립니다. 문 위에 그 종이를 붙이는 순간 갑자기 문이 열렸어요. 20대 한국 유학생 수아와 제 손녀 조앤이 들어왔습니다. 수아의 손에는 작은 갈색 커피 봉지가 들려 있었죠. 이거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수아가 물었어요. 이게 뭡니까? 제가 물었죠. 한국 커피예요. 우린 이걸 마음 나누는 데 씁니다. 저는 그 봉지를 내려다보며 비웃듯 말했어요. 이건 설탕과 크림 범벅일 뿐이죠. 그 말이 제 인생을 통째로 바꿔놓을 줄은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그날 밤 제 집 부엌에서 물을 끓였어요. 주머니 속 그 봉지를 꺼내보았죠. 맥심 모카 골드 마일드, 영문으로는 Just for hot water, sweet comfort in 30 seconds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게 위로라고. 30초짜리 위로. 미간을 찌푸렸죠. 그래도 왜인지 컵에 가루를 넣고 뜨거운 물을 부었어요. 크리미한 거품이 피어오르더군요. 한 모금을 마셨습니다. 입술에 닿는 부드러움, 혀끝에 스미는 단맛, 목 뒤로 흐르는 고소함. 순간 멈춰선 제 눈동자, 멀리서 들리는 피아노 소리처럼 기억의 조각이 흘러나왔어요. 생전 아내가 끓여주던 초코우유 냄새. 이 차는 너무 뜨거워요. 웃던 조앤의 어릴 적 목소리. 갑자기 입을 틀어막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게 뭐지? 왜 이 한 모금이 이렇게. 이 가루 커피가 제 굳어있던 마음을 녹이고 있다는 걸 아직 인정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그날 밤 처음으로 검색을 시작했습니다. 맥심 커피는 왜 한국에서 인기일까? 한국 믹스커피 문화, 그리고 정이란 무엇인가? 다음 날 찻집에 가서 벽난로 옆 테이블에 작은 종이를 올려뒀어요. 오늘의 특별 커피 코리안 믹스, 따뜻한 대화를 위한 한 잔 무료 시음, 손님의 눈을 마주보며 드립니다. 아직 믹스커피가 최고라고 말할 수는 없었지만 40년간 믿어온 제 기준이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것만은 분명했습니다. 그날 이후 수아와 조앤이 다시 찾아왔어요. 할아버지, 정말로 하실 줄 몰랐. 조앤이 말했죠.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걸 처음으로 인정했다. 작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혹시 맛보셨나요? 믹스커피. 수아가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응, 맛보다 생각을 마셨지. 조용히 수아를 테이블로 안내하고 직접 물 주전자에 불을 올렸어요. 이 커피는 맛보다 마음이 먼저 도착하는 것 같더군요. 수아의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제 말에서 전날의 싸늘한 기색은 사라졌죠. 정, 어제 찾아봤어요. 영어로는 affection이라 번역되던데 그 단어로는 다 설명이 안 되더군요. 제가 말했어요. 수아는 살며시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정은 번역이 어려워요. 그건 설명보다 경험하는 거니까요. 커피를 타며 물었어요. 이 믹스커피, 한국에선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수아는 잠시 고민하더니 말했죠. 명절 때 오랜만에 온 조카에게 믹스커피 한 잔 타주며 말 걸죠. 요즘 일은 어때? 그게 정이에요. 그 말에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아내가 생전에 했던 말이 떠올랐거든요.
헨리, 차는 차갑게 마셔도 되지만 마음만은 따뜻해야 해요. 그 말을 항상 기억하고 있었지만 잊고 살았던 거죠. 차는 온도와 시간의 예술이라 했지. 그런데 이건 속도와 감정의 조화구먼. 조용히 말했어요. 맞아요. 한국 사람들은 빨리빨리 움직이지만 그 안에 마음을 담아요. 믹스커피는 그 상징이에요. 수아의 말이 깊게 와닿았습니다. 손녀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조앤, 너희 세대는 속도만 추구하는 줄 알았다. 그런데 너희도 정을 말하더구나. 조앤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죠. 저희는 단지 방식이 다를 뿐이에요. 처음으로 제 방식이 전부가 아닐 수 있다는 걸 진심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찻잔을 내리고 고개를 깊이 숙였어요. 내가 너무 오래 혼자만의 향기를 고집했던 것 같구나. 그 순간 가게 문이 또 열렸습니다. 근처 도서관에서 일하는 젊은 남성이었어요. 혹시 여기서 한국식 커피 판다던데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단 30초 안에 당신의 하루를 데워드릴 한 잔입니다. 그날 이후 저는 티 소믈리에에서 정소믈리에로 거듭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커피든 차든 사람을 데우는 건 온도가 아니라 마음이라는 걸요. 그 후로 제 찻집은 더 이상 전통 찻집이 아니었습니다. 조용히 퍼지는 소문 하나. 한국식 믹스커피를 무료로 주는 영국 찻집. 처음에는 우연한 방문객들 뿐이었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근처 직장인, 대학생, 외국인 유학생들이 하나둘 다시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어서 오십시오. 커피 한 잔 드릴까요? 아니면 대화를 나누시겠습니까? 손님들은 웃으며 대답했죠. 둘 다요. 단지 커피를 내리는 게 아니었습니다. 상대의 눈을 마주보고 한 모금 마신 뒤엔 조용히 물었어요. 요즘 어떠신가요? 그 짧은 질문에 사람들은 놀랍도록 쉽게 마음을 풀었습니다. 회사에서 매일 쫓기듯 지냈는데 여긴 참 이상하네요. 단 걸 마시는데 눈물이 나요. 한 젊은 직장인이 말했죠. 전 그냥 커피를 마시러 왔는데요. 왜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걸까요? 대학생이 웃으며 물었고요. 매일 그들의 표정을 노트에 기록했습니다. 커피 정기록 월요일 혼자 온 여직원, 어깨가 많이 처져 있었음. 화요일 이탈리아 유학생, 눈이 빨갰다. 수요일 말없이 두 잔 마신 노신사, 묻지 않았다. 다만 손을 꼭 잡아드림. 커피를 팔던 공간이 아니라 사람을 안아주는 공간이 되어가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할아버지, 이제 여긴 찻집이 아니라 쉼터예요. 조앤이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래, 이 작고 부드러운 커피가 사람들 마음을 데우고 있구나. 제가 대답했죠. 한국에선 이걸 정의 커피라고도 불러요. 사람을 위한 커피요. 수아가 덧붙였고요. 나는 이제야 진짜 소믈리에가 된 것 같네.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SNS에도 반응이 올라왔어요. 할아버지가 타주는 믹스커피 런던에서 가장 따뜻한 한 잔. 영국에서 느낀 한국의 정전통 찻집에서 마시는 30초 커피. 놀랍게 좋다. 고민 끝에 메뉴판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클래식 다즐링 4얼그레이 로열 4 코리안 믹스 커피 정포함 마이너스 기부제. 기부제. 돈 대신 마음을 나누는 제도였죠. 그 후로 찻집엔 돈 대신 메모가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마음이 많이 지쳤어요. 덕분에 웃고 갑니다. 한국 드라마에서 보던 그 느낌 여기서 받았어요. 이 커피, 예전에 이웃 아주머니가 타주던 그 맛 같아요. 겨울 김장 끝나고 마시던 메모들을 하나하나 모아 벽 한쪽에 전시했어요. 이름 없는 그 벽은 사람들 사이에서 정의 벽이라 불렸습니다. 가게 입구에 붙어있던 폐업 안내문은 언젠가부터 보이지 않게 되었어요. 대신 벽 한쪽엔 이런 글귀가 붙었죠. 이곳은 차와 커피를 핑계 삼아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공간입니다. 노트에 적었습니다. 난 내 방식대로 정직하게 살아왔다. 하지만 그것만이 옳았던 건 아니었다. 이제 사람들의 말을 듣고 제 방식의 틈을 내기 시작했어요. 하루는 조앤이 유튜브를 보여줬습니다. 한국 믹스커피 공장 탐방 영상. 수십 개의 로봇팔이 정확히 비율을 섞고 완성된 봉지들이 빠르게 포장되는 모습이었어요. 와, 이 정도면 커피가 아니라 K- 공장 예술이네. 저 로봇팔, 우리 가게에도 하나 있었으면. 할아버지, 이게 한국이에요. 빠르지만 정교하고 사람을 생각하는. 조앤이 말했죠. 며칠 뒤 수아가 조용히 물었어요. 헨리님, 궁금해요. 처음에 믹스커피를 보셨을 때 왜 그렇게 화나셨어요? 잠시 침묵하다 대답했습니다. 그건 내가 지켜온 세계가 작은 봉지 하나에 무너질까봐 두려웠던 거야. 비로소 제 두려움을 인정했어요. 그 두려움이 고집이 되었고 그 고집이 편견이 되어 다른 것을 배척하게 만들었다는 걸요. 조앤, 할아버지 이제 조금 알 것 같다. 정통이란 건 누구에게나 처음일 때가 있었던 거야. 손녀에게 말했습니다. 맞아요. 믹스커피도 처음 나왔을 땐 이상하단 소리 많이 들었다던데요. 조앤이 웃으며 대답했죠. 찻집 한쪽에 새로운 코너를 만들었어요. 이름하여 From Seoul with 정. 한국식 믹스커피를 비롯해 한국의 전통 찻잔, 드라마 속 명장면, 그리고 한국인 손님들이 남긴 손글씨 메모를 모아둔 공간이었죠. 이제 저는 영국의 전통차를 소개하는 사람이 아니라 한국의 정을 배우는 학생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가게 벽에는 이렇게 적었어요. 나는 틀리지 않았다. 하지만 그것이 다 맞는 건 아니었다. 나는 정을 배웠고 따뜻함은 차가 아니라 사람이 만든다는 걸 알았다. 그날 밤 아내의 사진 앞에 작은 커피 한 잔을 올려뒀습니다. 그리고 중얼거렸어요. 미안해요. 당신이 말한 온도의 정서를 이제야 알게 됐네요. 제 찻집엔 여전히 진한 홍차도 있고 묵직한 실론 블렌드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한켠엔 늘 모카골드 한 봉지가 놓여 있었어요. 그것은 단지 커피가 아닌 사람의 틈을 연결해준 다리였습니다. 런던 해머스미스 골목길, 붉은 벽돌 건물 1층, 헤리티지 티살롱 간판 아래 작은 종이 문구 하나가 새로 붙었습니다. 30초면 충분합니다. 그 사람을 이해하기에.
헨리 굿맨, 72세, 티 소믈리에가 아닌 정소믈리에로 불립니다. 할아버지, 이거 보세요. 조앤이 놀라며 말했어요. SNS에 올라온 리뷰 게시물이었죠. 런던에서 가장 따뜻한 곳, 아날로그 향기와 한국 정서가 만나는 곳. 더는 브랜드나 격식을 말하지 않습니다. 이젠 손님에게 묻습니다. 달콤하게 드릴까요? 아니면 조용하게 드릴까요? 그 질문엔 커피 향이 담기고 진심이 스며 있어요. 헨리님, 이젠 한국 사람보다 정을 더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수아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니에요. 나는 아직 배우는 중이죠. 하지만 하나는 알겠어요. 정은 말보다 먼저 도착하더군요. 손사래를 치며 대답했어요. 사람들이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저 홍차를 마시던 공간에서 감정이 허락되는 공간으로 티살롱은 변해가고 있었던 거죠. 어느 날 오후 로컬 다큐멘터리 제작팀이 방문했습니다. 사라지는 영국 찻집의 생존기를 찍기 위해서였어요. 하지만 제 설명은 예상 밖이었죠. 이 가게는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새롭게 숨을 들이쉰 겁니다. 그 숨은 한국에서 날아온 거였죠. 왜 하필 한국 커피였나요? 제작자가 물었어요. 조용히 노란 믹스커피 봉지를 들어보였습니다. 처음엔 이것이 나를 무너뜨릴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것 덕분에 다시 세워졌습니다. 가게 한쪽 벽 사람들이 써내려간 정의 메모가 벌써 수백 장이 넘었어요. 오늘 울고 갑니다. 이 커피는 엄마 품 같아요. 외국에서 고단했는데 이곳에서 위로받고 갑니다. 메모를 보며 하나하나 파일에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정의 일지라 불렀죠. 할아버지, 한국에서 온 교환학생들이 정소믈리에 체험 투어 신청했대요. 조앤이 스마트폰을 보며 말했어요. 정말? 이제 내가 한국 손님에게 정을 가르치는 입장이 됐나 보군. 깜짝 놀랐습니다. 이 가게는 커피나 차를 팔지 않아요. 팔고 있는 건 마음이 쉴 틈이었습니다. 벽에 새 문구를 붙였어요. 정은 속도보다 깊고 향기보다 오래간다. 제 삶이 변했습니다. 가게도 말투도 그리고 저를 바라보는 세상의 시선도요. 이제 혼자가 아니었어요. 누군가에게 한 잔의 따뜻함이 되어주는 사람이었으니까요. 봄 햇살이 드는 오후, 저는 창가에 앉아 조용히 하얀 종이컵을 들고 있었습니다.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살짝 눈을 감았어요. 이 맛 참 이상하군. 점점 익숙해지면서도 매번 새로워. 속으로 생각했죠. 할아버지, 이제 완전 Korean grandpa 같아요. 조앤이 미소 지었습니다. 하, 그래. 이제 커피는 한국식으로 마시게 되었지. 웃으며 대답했어요. 제 삶은 예전처럼 고요하지만 이제는 막힘이 없는 고요함입니다. 매일 새로운 사람들이 찾아오고 각자의 이야기를 놓고 갑니다. 찻집은 이제 정의 장소가 되었어요. 어느 날 조앤이 작은 상자를 건넸습니다. 한국에서 손님이 보낸 거래요. 할아버지께 드리라고. 포장을 뜯어보니 그 안에는 정성스레 쌓인 커피 봉지 세트와 짧은 편지 한 장이 들어있었어요. 헨리님께, 우리는 당신의 믹스커피 이야기를 듣고 너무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당신이 소개한 정의 방식, 저희도 한국에서 이어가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울에서 한 커피 회사 직원 드림. 잠시 말이 없었어요.
그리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 잔의 커피가 사람과 사람 사이의 다리가 될 줄은 몰랐지. 며칠 뒤 정의 벽 아래에 새 액자를 하나 걸었습니다. From Korea with to London with 마음. 묵묵히 걸어두고 조용히 가게 문을 열었어요. 오늘도 누군가가 그 따뜻한 30초짜리 위로를 필요로 할 테니까요. 40년간 영국 왕실의 티를 관리했던 저는 이제 알았습니다. 전통은 지켜야 할. 40년간 영국 왕실의 티를 관리했던 저는 이제 알았습니다. 전통은 지켜야 할 것이 아니라 공감으로 다시 써야 하는 것이라는 사실을요. 그 작은 커피 봉지가 알려줬습니다. 빠르게 만드는 것이 가장 오래 남을 수도 있다는 걸. 영국 런던 성마틴 거리의 오래된 깨진 찻잔 사이에서 오열하던 저였지만 이제는 다른 사람입니다. 매일 아침 저는 차와 커피를 준비하며 묻습니다. 오늘은 어떤 따뜻함이 필요하신가요? 어제는 대학에서 막 온 한국 학생들이 20명이나 왔어요. 그들은 정소믈리에라 불리는 저를 만나러 왔다고 했죠. 처음엔 조금 당황스러웠습니다. 제가 한국 문화를 가르칠 위치인가 싶었거든요. 하지만 곧 깨달았어요. 우리는 서로에게 배우는 중이라는 걸요. 영국 차는 기다림의 예술입니다. 하지만 한국 커피는 마음의 예술이죠. 그들에게 말했어요. 한 학생이 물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믹스커피였어요? 잠시 생각했어요. 믹스커피는 완벽한 조화였기 때문이죠. 복잡한 듯 단순하고 빠른 듯 깊은, 마치 우리 삶처럼요. 사실 지금도 가끔은 아내가 그립습니다. 밤에 혼자 앉아 차 대신 커피를 마실 때면 아내가 웃으며 내가 했던 말 기억나? 하고 물을 것 같아요. 차는 차갑게 마셔도 되지만 마음만은 따뜻해야 해요. 조에는 이제 대학을 졸업했어요. 그 아이가 제 찻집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만들어 관리합니다. 팔로워가 1만 명이 넘었다고 자랑하더군요. 저는 그 숫자가 실감나지 않습니다만 세상 많은 사람들이 정에 목말라 있다는 증거겠죠. 수아는 한국으로 돌아갔어요. 하지만 매달 새로운 맛의 커피를 보내줍니다. 얼그레이 맛, 녹차 맛, 심지어 호박맛 믹스커피까지. 한국은 참 다양하고 창의적인 나라더군요. 지난주에는 BBC에서 인터뷰를 왔습니다. 영국 찻집의 새로운 변신 한국 믹스커피의 힘이라는 제목으로 방송한다고 했어요. 기자가 물었죠. 티 마스터에서 커피 마스터로 바뀐 기분이 어떠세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는 티 마스터도 커피 마스터도 아닙니다. 저는 그 사람들의 마음을 녹이는 사람이 되고 싶을 뿐이에요. 가게 안에는 이제 매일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핸드폰을 내려놓고 잠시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커피를 마시는 사람들. 이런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예전에 저는 몰랐습니다. 지난 크리스마스, 저는 생애 처음으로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갔어요. 수아의 초대로 말이죠. 서울의 거리를 걸으며 수많은 카페와 편의점에서 판매되는 믹스커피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어요. 이 작은 봉지가 한국인들의 일상에 얼마나 깊이 들어와 있는지를. 한 편의점에서 커피를 타 마시는데 옆자리 할머니가 제게 말을 걸었습니다. 저는 한국어를 몰랐지만 그분의 눈빛에서 정을 느꼈어요. 말이 통하지 않아도 커피 한 잔으로 나눌 수 있는 그것. 런던으로 돌아온 후 제 찻집에는 새 간판이 걸렸습니다. Heritage and 정 마이너스 차와 커피, 그리고 사람의 따뜻함. 저는 이제 맛을 파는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파는 건 잠시 쉬어갈 틈입니다. 바쁜 현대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 바로 그것이죠. 요즘은 가끔 손녀에게 새로운 것들을 배웁니다. 틱톡이라는 플랫폼에서 제가 커피 타는 영상이 인기라네요. 아직도 어색하지만 그 덕분에 더 많은 사람들이 정을 찾아옵니다. 세상이 참 빠르게 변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젠 그것이 두렵지 않습니다. 어제는 특별한 손님이 왔어요. 버킹엄 궁에서 일하는 젊은 직원이었죠. 아직도 왕실에서는 전통 방식으로만 차를 내리나요? 물었더니 그 직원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사실 요즘 왕세자비께서 한국 드라마를 보시고 믹스커피에 관심이 생기셨대요. 우리는 함께 웃었습니다. 세상은 참 넓고 변화는 끝이 없군요. 가게를 닫을 시간, 마지막 손님이 떠나고 저는 찻잔과 커피잔을 정리합니다. 그리고 매일 밤 하는 의식처럼 마지막 한 잔의 믹스커피를 탑니다. 그걸 들고 창가에 서서 런던의 밤거리를 바라봐요. 뭐, 결국 차나 커피나 따뜻하면 되는 거지. 아내가 그렇게 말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야 이해했어요. 중요한 건 섬세한 향이나 깊은 맛이 아니라 그것을 나누는 마음이었다는 걸요. 제 40년 경력과 자존심을 무너뜨렸던 그 작은 봉지 하나. 하지만 그것이 저를 다시 세웠습니다. 더 단단하게, 더 따뜻하게, 더 사람답게. 내일도 저는 문을 열고 물을 끓이고 손님을 맞이할 겁니다. 그리고 묻겠죠. 오늘은 어떤 따뜻함이 필요하신가요?